해시태그 시어머니가 식은 밥 줬다며 복수한 며느리. 그 대가로 잃은 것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소박한 저녁을 차리던 시어머니 김순자 씨 육십칠. 분식집에서 남은 반찬에 국 하나 끓이며 식탁에 앉으려던 순간 며느리가 불쑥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남편이 야근이라 혼자 먹기 싫어서 왔어요. 미리 연락도 없이 찾아왔지만 시어머니는 기꺼이 숟가락 하나를 더 얹어 내어주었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과일까지 나누는 시간, 그 순간만큼은 따뜻했습니다. 며칠 뒤 며느리 수미 씨의 초대가 이어졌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었기에 시어머니는 내심 기뻤습니다. 이제야 가족으로 인정받는 건가? 설레는 마음으로 며느리 집을 찾았습니다. 도움을 주려 팔을 걷었지만 며느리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어머니는 그냥 앉아 계세요. 그러더니 냉장고에서 딱딱하게 굳은 밥을 꺼내 전자레인지에 돌려 시어머니 앞에 놓았습니다. 순간 의아했지만 혹시 밥이 없나? 하고 생각하던 찰나였습니다. 며느리는 밥통에서 갓 지은 하얀 쌀밥을 푸더니 자기 앞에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앞에서 벌어진 장면은 낯설고도 쓰라렸습니다. 덜 데워진 밥을 억지로 넘기려 했지만 목에 걸려 삼켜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숟가락을 내려놓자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남기세요? 아니야, 괜찮다. 시어머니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지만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대꾸하지 못한 채 돌아온 집에서 딸 미선이에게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 수미가 그랬어요? 응. 뭔가 이상하더라. 다음 날 딸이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어 이야기하자 곧 충격적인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 어머니가 저한테 식은 밥 주셨잖아요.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며느리한테 찬밥을 줘요? 그래서 저도 복수한 거예요. 딸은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미야, 그때는 밥이 하나밖에 없어서. 변명 마세요. 어머니가 먼저 그러셨으니까 저도 똑같이 해드린 거예요. 사실 그날 시어머니는 밥솥에 밥이 하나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갓 지은 따뜻한 밥을 며느리에게 주고 자신은 식은 밥을 먹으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찾아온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 배려였는데 며느리는 이를 모욕으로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 아들 정수에게 이 얘기가 전해지자 그의 반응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도 잘한 거 없잖아요. 그냥 사과하고 끝내요. 정수야, 엄마가 뭘 잘못했다는 거냐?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한테 식은 밥을 주면 어떡해요? 수미 기분 나빠하는 것도 이해가 돼요. 그 말은 시어머니의 마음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한평생 참고 살아온 세월, 그러나 그 끝에 돌아온 건 며느리의 조롱과 아들의 무심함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동안 아들 부부를 위해 준비해둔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평생 모은 적금으로 마련한 전세자금 이억, 매달 보내준 생활비, 그리고 며느리 친정에 갈 때마다 챙겨준 선물들까지. 이런 게 고마운 줄 모르고. 그날 밤 시어머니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수야, 엄마 말 잘 들어라. 네, 엄마. 네가 바라던 아파트 계약금 이제 못 준다. 그리고 너희 집 구해서 나가라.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늦었다. 사람 마음도 밥처럼 식으면 끝이야. 이 말은 단순한 재산 문제의 통보가 아니었습니다. 참으며 살아온 인생을 내려놓고 다시 자신의 삶을 찾는 선언이었습니다. 몇 시간 뒤 며느리와 아들이 급히 찾아왔습니다. 수미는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엄마, 수미가 사과하잖아요. 이제 됐죠? 하지만 시어머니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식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수미야, 네가 진짜로 잘못을 알고 있다면 대답해봐. 그날 엄마가 왜 너한테 식은 밥을 줬는지 아니? 그, 그거는 밥솥에 밥이 하나밖에 없어서 엄마가 따뜻한 밥을 너한테 주고 엄마는 식은 밥을 먹으려고 했던 거야. 그런데 너는 그걸 무시로 받아들였구나. 수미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몰랐어요. 모르는 게 문제가 아니야. 생각하지 않은 게 문제지. 나이 칠십 가까운 시어머니가 너한테 일부러 모욕을 주려고 했겠니? 정수도 뒤늦게 잘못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엄마, 정말 몰랐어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기회? 너희는 칠 년 동안 기회가 있었어. 그런데 단 한 번도 엄마 마음을 헤아려 보지 않았잖니? 시어머니는 이미 마음을 정리한 상태였습니다. 그동안 아들 부부를 위해 모아둔 돈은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했고 작은 원룸으로 이사할 준비도 마쳤습니다. 엄마가 죽을 때까지 혼자 살 거야. 너희 도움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어. 며느리는 계속 울며 빌었지만 시어머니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수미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해라. 사랑은 주고받는 거야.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고 고마운 줄도 모르면 언젠가는 모든 걸 잃게 돼. 결국 아들 부부는 급하게 전세집을 구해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도움 없이는 원하던 아파트는 꿈도 꿀 수 없었죠. 몇 달 후 시어머니는 여행 동호회에 가입해서 전국을 돌아다니며 새로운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들이 가끔 연락을 해도 받지 않습니다. 이제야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시어머니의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래도 아들인데 너무 야박한 거 아니야? 야박한 건 누구야? 칠십 년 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 십 년이라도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며느리의 작은 복수심이 불러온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억의 전세자금을 잃고 매달 받던 용돈도 끊어지고 무엇보다 평생 의지할 수 있던 어머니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밥보다 더 빨리 식습니다. 한 번 식은 마음을 다시 데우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는 것을 그들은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